수도권 지방부터 맑은 하늘을 되찾고 있습니다. 오늘 퇴근길 서울의 미세먼지 농도는 28마이크로그램으로 보통 수준을 회복했는데요. 밤사이에는 남부지방에 남아있는 먼지도 서서히 옅어질 전망입니다. 일평균 미세먼지 농도는 보통 수준을 보이겠지만 하늘빛이 점차 흐려지겠고요. 밤에는 남해안과 제주도에서 바람이 점차 강해지겠습니다. 아침 최저기온은 서울 영하 3도, 춘천 영하 6도, 대전 영하 4도 등으로 오늘보다 2도가량 낮겠고요. 낮 최고 기온은 서울 10도, 광주 12도, 부산과 대구 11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비나 눈은 금요일 오전에 대부분 그치겠고 제주도와 동쪽 지방은 오후까지 이어질 전망입니다.
Be Chevy.
주의하셔야겠습니다. 소방청에 따르면 2016년부터 지금까지 전동 킥보드 등 개인형 이동수단이 원인이 된 화재는 모두 17건인데요. 전기적 문제로 화재가 발생한 경우가 14건으로 대부분 충전 중에 과열에 따른 것이었다고 합니다. 전동 킥보드 화재를 예방하려면 과충전 보호 등 안전장치가 장착된 인증 제품을 사용해야 하고요. 화재 시 대피가 어려워지는 현관문이나 비상구 근처에선 충전을 하지 말고 충전이 완료되면 코드를 빼 과충전이나 과열을 막아야 한다고 합니다.
네, 저희 뉴스투데이에서도 전동 킥보드 충전 중에 일어난 화재 전해드린 적이 있었었는데 각별히 좀 신경을 쓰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앞서 보신 것처럼 최근 이렇게 전동 보드를 이용하는 사람들이 급격히 많아지면서 관련 사고도 급증하고 있는데요. 자, 부산의 한 아파트에서는 충전을 하던 전동 보드에서 화재가 발생해